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은 일월 팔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되는 오늘 밤입니다. 사랑의 콜센타 삼십칠 회 방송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사랑의 콜센타는 당초에 목요일날 방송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방송 시간대에 미스트롯 시즌투의 방송이 진행됨에 따라서 목요일에 사랑의 콜센타가 금요일로 방송 시간대가 옮겨졌는데요. 많은 분들이 방송 요일이 바뀌어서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바뀜으로 인해서 사랑의 콜센타의 시청률이 뚝 떨어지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우려를 했는데요. 이거는 우려였습니다. 전혀 달랐습니다. 오히려 시청률이 높아졌는데요. 보시겠습니다. 지난주 삼십육 회에 자, 사랑의 콜센타 시청률이 십오 퍼센트를 찍은 거예요. 그 전주에 십삼 점 팔 퍼센트보다 높아졌고요. 그 전전주 삼십사 회에 십삼 점 삼 퍼센트보다는 훨씬 높은 시청률을 찍은 거예요. 말하자면, 어, 미스터트롯의 팬 여러분들이 사랑의 콜센타에 대한 사랑이 식지 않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금요일 사랑의 콜센타의 두 번째 방송 삼십칠 회 방송이 오늘 밤 여러분들을 찾아가는데요. 오늘 밤 방송도 재미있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이렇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고음의 신, 고음 가수들, 레전드 보컬이죠. 자, 보시겠습니다. 권인하, 그리고 김종서, 바비킴, 임태경, 박완규, 케이씨엠 이들과 미스터트롯의 탑식스가 역대급 무대를 펼친다고 합니다. 정말 멋질 것 같은데요. 자, 이들이 등장을 하자 탑식스는 물론이고 엠씨 김성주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대환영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자, 모두들 즐거워하는 거죠. 탑식스 입장에서는 옛날에 이들이 레전드 보컬이기 때문에 이들이 유명할 때 사실은 무명 가수였기 때문에 이들과 함께 무대를 꾸민다는 그 자체도 행복이고 기쁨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어, 오늘 방송이 이들과 함께 하-, 했던 무대들이 눈물바다가 됐다고 합니다. 너무 기쁘고 감동스러워서. 그래서 탑식스는 물론이고 이른바 악식스 이들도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너무 감동스러워서.
자, 이렇게 무대가 진행이 되는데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는데요.
잠시 광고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구전녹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구전녹용 복세편살 육십 호 한 박스를 시중 가격보다 대폭 할인해서 공급해드립니다. 삼십이 퍼센트 할인해서 십구만 팔천 원에 공급해드리는데요. 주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주문 또는 뉴스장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관계자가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드려서 주문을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인터넷 주문도 가능하고요. 복세편살을 구입하시는 팬 여러분들에게는 여기 보이시죠? 임영웅의 사진이 담긴 무릎 담요 한 종을 증정해 드립니다. 자, 임영웅의 무릎 담요도 받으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이 녹화된 시점이 탑식스가 자가격리에서 해제된 직후에 녹화가 됐거든요. 그래서 임영웅이 국민들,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려워하는 국민을 위한 힐링 위로송을 부른 거예요. 그러면서 임영웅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가격리 너무 외롭다. 이렇게 솔직하게 털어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국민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위로송을 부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위로송을 불렀는데요. 여기가 또 눈물의 바다가 된 거예요. 임영웅이 담담하면서도 깊이 있는 특유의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서 참가자 모두가 눈시울을 적셨는데요. 재밌는 부분은 이찬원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이찬원이 임영웅의 이 위로송을 듣고 갑자기 폭풍 눈물을 쏟아냈다는 거예요. 본인이 본인 때문에 자가격리가 되지 않았냐 하는 그 미안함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이찬원이 선제적으로 자, 자발적 그 검사 요청 때문에 더 큰 확산을 막아서 많은 분들이 칭찬을 하고 있는데 또 이런 위로송을 듣는 이찬원 입장에서는 좀 미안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지 폭풍 눈물을 흘려서 녹화가 잠시 중단되는 사태까지 벌어졌다고 합니다. 와, 그래서 이 또한 눈물바다가 됐다는 거예요. 임영웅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자가격리를 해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어렵다. 너무 외롭다. 그러니 지금도 어디선가 외로운 시간을 보내는, 말하자면 자가격리돼 있는 국민들을 위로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위로 힐링송을 불렀는데 과연 이 노래가 무엇인지, 이찬원을 폭풍 눈물을 흘리게 하는 이 노래는 과연 어떤 노래인지 하는 부분도 삼십칠 회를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탑식스와 그들이 존경하는 레전드 보컬과 함께 노래를 하는 무대를 꾸며서 감동, 기쁨의 눈물이 흘려졌고요. 임영웅이 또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는 본인이 어, 동병상련 아닙니까? 직접 해보니까 너무 힘들더라. 정말 어렵더라. 외롭더라. 리얼한 멘트 아닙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힐링송을 불러서 그 분위기를 아주 짠하게 하면서 눈시울을 적시게 했는데 이찬원은 폭풍 눈물을 터뜨리고 마른 거예요. 이런 장면이 여러분들을 찾아가는 게 사랑의 콜센타 오늘 방송 삼십칠 회 방송입니다. 자, 이렇게 삼십칠 회는 자, 기쁨과 감동 때문에 눈물, 눈물의 바다가 됐고요. 또 이렇게 국민들을 위로하는 임영웅의 자, 고급스러운 담담하면서 깊이 있는 특유의 목소리로 부른 힐링 위로송이 또 눈물 바다를 만들었다. 이렇게 해서 사랑의 콜센타 삼십칠 회 방송은 눈물의 방송이었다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도 그래서 나름 여러 가지 측면에서 감동과 기쁨과 위로와 힐링이 있는 방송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특히 자가격리 중인 많은 국민들에게 위로가 되는 방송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석해 봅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오늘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 삼십칠 회 방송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